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축축 미끌미끌 대진격. 이거 저번에 다 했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려고. 왜 그러냐면 여기 엔젤 슬레이프니르가 나오잖아요. 그 엔젤 슬레이프니르를 누가 귀신같이 잡는 사람이 하나 있죠. 요번에 새로 뽑은 마미. 얘가 원범의 천사 초뎀이기 때문에 사거리도 꽤나 되고 엔젤 슬레이프니르를 귀신같이 잡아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데리고 한번 쇼케이스 겸 해가지고, 이거 어차피 20번 깨야 돼가지고 한번 깨볼게요. 엄청 빨리 깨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사실 강무 달리는 게 제일 빠르긴 한데 마미를 한번 써보려고. 마미만 꺼내면 좀 그러니까 일단 막아주긴 막아줘야겠군요. 하나를 잡아야 돈이 생기지. 한 방에 안 죽네? 일단 마미를 한번 꺼내봅시다. 그리고 나서 빵 쏘면 요 천사는 죽겠죠? 천사만 빼고 다 죽네? 이게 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자, 뭐 달타냥 다 달리면 마미가 할 일이 없지 않나? 달타냥 괜히 달렸다. 마미가 슬레이프니르 잘 잡는 거 한번 봐줘야 되는데. 쿵 하면은 얘네들이 잡아버릴 것 같은데? 지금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오케이, 마미. 마미의 힘을 보여줘. 자, 아직 히트 백 한 번도 안 되는데 빵 쏘면 사망. 클래스 봐라. 천사난. 엔젤 슬레이프니르가 사실 제일 까다롭거든요. 제일 까다로운 건 아니고 참 태클이 좀 걸려요. 딱히 그놈을 잡을 만한 원범이 없어가지고, 이게 원범 존만 게임인데, 물론 천사 초뎀이 있긴 하지만 원범으로 잡아줘야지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천사 초뎀이라는 놈이 사거리도 좀 짧고, 천사 초뎀 찾아볼까요? 천사 초뎀. 명계의 칼리파가 사거리가 슬레이프니르보다 짧아서 잘 잡긴 잡는데, 빠져들어가서 딜해서 잡긴 잡는데 사거리가 짧아서 좀 그렇고, 캣맨을 쓰자니 캣맨은 좀 값이 너무 비싸고 그 다음 놈이 나올지 안 나올지 요원하고, 달타냥 쓰자니 받쳐낼 놈 없으면 안 되고, 그래서 요 마미 아주 슬레이프니르 제대로 잡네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요번에는 딴 애 꺼내지 말고 마미만 한번, 마미 쇼케이스 한번 제대로 해보죠.
계속 버티다가 마미만 뽑는 거야. 근데 얘네 스펙이 빨간색, 검은색은 스펙이 되게 낮은가 보죠? 왜 어떻게 천사만 살아남어? 그럴 수가 있나? 이거 거꾸로 해도 단단히 거꾸로 됐는데? 자, 마미 나가자. 자, 마미 쇼케이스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빵. 셋 다 안 죽으면은 이해가 되죠. 아까 걔네들이 좀 많이 맞았었구나. 냥돌한테 좀 많이 맞았었나봐요. 그럼 이해되지. 천사만 안 죽길래 그게 무슨 일인가 했죠. 자, 고기와 마미들. 아니지, 마미와 고기들. 복수가 잘못됐고요. 선딜이 너무 짧어. 원범이 이렇게 선딜이 짧아도 되는 것인가? 원범 중에 선딜 짧은 애가 걔가 있긴 하죠. 개사기캐. 세이버 얼터가 있긴 한데 세이버 오르타라고 써있긴 하죠. 하여튼 선딜 짧은 원범은 진짜 너무 사기 같아요. 왜냐면 그 뒤에서 달려오던 애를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원딜이 선딜이 짧아버리면은 우와, 뭐 그냥 한꺼번에 다 보내네? 마음이 무섭다 야. 약간 얼굴이 무표정한 게 소름 돋으려고 그러는데? 저번에 그 마녀 상대할 때도 제일 눈에 띈 게 마미였거든요? 근데 야, 슬레이프니르뿐만 아니라 그냥 선딜이 너무 짧다. 사거리도 길고. 원범 이렇게 만들면 안 되지. 게다가 또 콜라보야. 이 콜라보 전망 게임이야 이 게임은 또 특이하게. 왜 주인공들이 세지 않고 어디서 딴 데에서 넘어온 콜라보들이 더 세죠? 참 특이하군요. 이거 지금 9판 해야 되거든요? 그냥 다 할게요. 그래야지 제가 종류별로 골고루 한 번씩 해볼까요? 이번엔 강무 뛸까? 제일 빨리 하려면 솔직히 말해서 달타냥 하나 띄고 강무 뛰는 게 제일 빠를걸요? 아닌가? 요거 하나 꺼내는 게 더 빠른가? 양돌이 하나 꺼내는 게 더 빠른가? 일단 달타냥 하나 띄고 그 다음에 강무 뛰는 게 제일 빠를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엔. 안 죽었어. 검은 놈이. 쳐 맞았어. 이거 냥돌이 하나 꺼내줘야겠다. 얘네가 좀 세구나. 이게 제일 빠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꼭 그렇지도 않겠군요. 그리고 어차피 돈이 남아도네. 아, 요거 빨리 끼려면 걔 있어야 된다. 요 잡몹 제거해줄.
기린이 필요하네. 그쵸? 얘네들 때문에 안 되잖아. 엉뚱한 애들이잖아. 그리고 대포도 이 대포 말고 좀 쓸만한 대포? 의외로 버벅거리네요. 강모가 때리질 못하고. 대포는 천사포는 안 되고 쓸만한 대포. 그럼 성부 되게 빨리 될 수 있겠는데? 그래서 아직 몇 판 더 해야 되니까 덱 살짝 고쳐가지고 빨리 가서 앞에 공백을 메워줘야 되고, 마미가 엄청난 활약을 했지만 사실상 마미보다는 그냥 빨리, 누구든 빨리 달리는 게 개이득인 그런 판이잖아요. 자, 그래서 잘 막아놓고 계시고요. 벽 하나 보내줘야겠지 그래도. 양돌이가 나가서 이번엔 돈을 벌게요. 천사까지 초대비니까 그래도 팍팍 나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의외로 별로 나가 떨어지지 않네요. 자, 빨리빨리 나가주고 얘네 잡아서 강무 뛰면은 바로 되지 않을까? 왜 안 죽어? 별로 안 세네? 이렇게 안 세면 어떡해? 세야지. 오케이, 이제 두들기고 앞에서 잘 막아주겠죠, 쟤네들이. 뭔가 순서가 영 잘못됐는데 하여튼 다람쥐는 잡았고, 대포는 또 이거 가져왔니? 제정신 아니구만. 아, 이거 어떻게 하면 한 방에 잘하면은 성포가 될 것 같은데? 미는 대포를 가져올까요? 천둥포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 좀 뭔가 버벅 되게 빨리 깨고 있는 건 맞긴 한데요. 제 마음 같지가 않아요. 그러면 요걸 일단 천둥포로 바꾸고 돈을 빨리 벌어볼까? 딱 박으면은 돈 2배, 돈 2배 받을 수 있는 놈이 놈놈놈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건 별로 돈 못 버는데. 어떻게 하면 돈을 재빨리 벌어가지고 돈을 확 한꺼번에 땡겨가지고 그냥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벽 하나랑 냥돌이 하나. 다람쥐 잡아가지고는 뭐 큰 돈 벌긴 힘들고, 아닌가? 다람쥐 잡으면 본전은 뽑나? 400원 나니까 본전은 뽑는구나. 근데 본전 뽑아서 뭐해? 요게 제일 빠른 건가? 뭐 더 이상 엄청나게 빠르게 전진할 방법이 별로 생각이 안 나네요. 쌍타냥 달리고 여기서 번 돈으로 강무가 딱 뛰면은 요번에는 딱 맞지 않을까? 내가 성을 두들기게 해줘. 오케이. 요거 잡았고, 대포가 준비가 안 되네. 대포가 준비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대포가 돼야 헛방 쏜 듯? 뭐 마음에 딱 들게 되지가 않는군요. 뭐 어떻게 성포가 되긴 되는데 마음에 딱 들게 되지가 않네. 럭키 티켓 잘 나온다. 요게 4번 더 해야 돼요. 딱 9번 하면은 20번 차니까 좀 이런 주는 건 별로 없는데 티켓 한 장 주나요? 그것도 남겨놓으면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거 다 해줘야 돼. 아직 부질이 남아있다는 뜻이죠. 부질이 없어지면은 이제 그런 것도 다 귀찮고 그냥 만사가 귀찮아질 텐데 아직 재밌게 열심히 하고 있다, 뭐 그런 증거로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마미가 가고 싶은데 마미가 발이 느려. 분명히 시작은 마미 쇼케이스로 시작했는데 어느덧 하다 보니까 그럼 요번에 흑탄형이 혼자 나가가지고 쳐 맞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긴 한데요. 뭐 이 정도면 아이고야, 하필이면 그걸 두들기니 이 친구야. 빨리 깨긴 하는데 심심하다. 마미를 꺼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 요번에는 잘했다. 천둥포 잘 쐈네. 타이밍 좋게. 마미가 세긴 진짜 세다. 초뎀이라 달타냥 초뎀하고 또 느낌 완전 다르네. 심심하니까 마미 한번 다시 구경해볼까요? 9번 빨리 깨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체감 속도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게임이 재미가 있으면은 시간이 실제적으로는 오래 걸리더라도 느끼기에는 시간이 더 빠르게 흐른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죠. 계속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강물을 한 방에 선포하실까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마미의 환상적인 활약을 보고 있으면은 이게 또 처음 나온 캐릭터이기 때문에, 처음 뽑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잖아요. 그럼 시간이 빨리 가는 효과가 있다. 그런 얘기죠. 얼마나 좋아. 시간이 빨리 가는 느낌이 들고 있지 않습니까? 벽은 슬슬 뽑아주면 되고 마미가 빵 쏘면 또 다 죽겠지? 아니네. 뭐 달타냥이 쏴서 죽든 누가 쏴서 죽든 마찬가지고 이제 달리면 되는 거죠.
셋이 앞에 다 모였으니까 뭐 살아남기 힘들겠군요. 근데 마미가 좀 뒤에 있네. 그래도 한번 짜세 잡으면은 슬레이프니르 가는 건데 재수 좋은 줄 알아라. 달타냥한테 맞았네. 마미한테 맞았으면 한 방에 갔을 뜻은 아니고 두 방에 가죠. 아주 마음에 드네요. 분명히 시간은 더 오래 걸렸는데 체감상 더 짧게 걸린 느낌이야. 자, 9번 도는데 한 시간적으로 한 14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한 번에 한 1분 30초 정도 걸린 건가요? 딱히 어느 정도 걸리는지 잘 모르겠군요. 그냥 벽으로 막고 있다가 마미 꺼내는 게 제일 빠른 것 같은데? 마미 아니면은 저 달타냥? 얘 꺼내봤자 잡지도 못하잖아. 그쵸? 그걸 방금 깨달았어. 냥돌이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도움이 안 된다는 뜻이 아니라 돈 벌 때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쭉쭉 달려 들어가시고요. 강무 또 떼어주시려고 그랬는데 돈이 없네. 떼어주시고요. 발빠른 놈들 가주시고요. 아이고, 또 다람쥐가 성을 못 두들기게 하는 기염을 토해버리고, 여기 아까는 대포 준비가 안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가 훨씬 빠른 거야. 지금 대포가 준비가 돼 있잖아. 하긴 유닛도 3개나 뽑았는데 아까보다 느린 게 확실하죠. 근데 체감상 이게 왠지 더 빠른 느낌? 자, 마지막 한 번 14분, 15분 정도 걸리네요. 9번에 15분? 자, 두뇌 풀가동. 일단 2분은 안 걸렸어. 두뇌 풀가동인데 잘 모르겠다. 한 1분 3, 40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흑탄양을 내보내가지고 혼자 처먹게 만들면 공업까지 돼가지고 환상적으로 되지 않을까? 라는 가설을 세워봤는데 앞에 벽이 안 쓰러지네? 이제 쓰러졌다. 쳐맞으면 공업이 되지 않을까? 공업이 되지 않을까? 시간이 상당히 걸리네요. 공업이 되는 건 둘째치고 쳐맞는데 오래 걸리네. 야, 대포 가득 찼다. 흑탄양 공업시키기 위해서 너무 많은 걸 희생했어 지금.
망해버렸어. 나의 속도는 어떻게 된 것이야? 네, 지금 때리지도 못했는데 가득 차버렸죠, 대포가. 그리고 마미는 어디 뒤로 나가 떨어져가지고 걸어올 시간을 못 벌어가지고 도로가 비포장이라 구경만 하다 끝나겠군요. 뭐 어떻게 해도 시간은 비슷하네. 아둥바둥 할 필요 없네요. 하여튼 다 했고, 요 미션 요걸 달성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냥코 티켓 한 장 받으려고. 통솔력 900 날려가지고 한 번에 경험치는 거의 안 주는 셈이죠. 근데 이런 걸 꼭 해줘야 돼. 여기 남아있고 넘어가면은 기분이 안 좋아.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쓰잘데기 없이 마미 한번 구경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